음흠. 열심히 일했으니까 먹어야지. 보여줄까요? 짜잔! 좀 기울여야지. 진짜 많죠? <laughs> 이만큼 내가 다 먹을 거예요. 나 다 먹을 수 있어. 일단 먹다가 모르겠다. 일단 난 마음은, 시작은, 마음은 다 먹겠다는 의지가 강해, 지금. 너무 배고프니까. 예상과 똑같이 <clears throat> 다 먹어버렸어. 생각보다 개눈 감추듯이 없어지던데요. <laughs> 오늘 라면 잘 받는 날이었네. <laughs>